안녕하세요, 알마공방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무언가 제작을 할 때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용접 치부에 대한 영상입니다. 우리가 용접을 하기 전 구조물을 정확한 위치에 배치를 하고 고정하는 작업을 치부라고 하는데, 철공 작업을 진행하다 보면 자재를 정확한 위치에 고정시킨다는 게 말은 쉽지 그리 간단한 문제는 아닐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도 쉽게 따라 하실 수 있게 기본 중에 기본이라 할 수 있는 철제 테이블 구조를 만들어 보면서 혼자서도 쉽게 자재를 붙일 수 있는 방법, 단차를 쉽게 맞출 수 있는 방법, 보강은 어떻게 넣어야 하는지 등등 철공 기본기에 대한 것들은 오늘 이 영상 하나로 끝내버리겠습니다. 언제나 그랬듯이 뭐 이런 것까지 설명하나 싶을 정도로 아주 자세히 설명해 드릴 테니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많이 얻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선 테이블 사이즈부터 기준을 잡아드리겠습니다. 이 인 테이블 육백에 육백, 사 인 테이블 천이백에 육백, 육 인 테이블 천팔백에 육백. 이것이 기성 사이즈라고 할 수 있는데, 보통 테이블 상판을 목재로 하기 때문에 목재 온장 사이즈를 보시면 사십팔 사이즈라고 하죠. 아 물론 철판도 똑같습니다. 천이백이십에 이천사백사십, 이 인 테이블 여덟 개 만들 수 있고요. 사 인 테이블 네 개 만들 수 있고, 육 인 테이블 두 개 만들고, 이 인 테이블 두 개 더 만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높이는 얼마나 해야 하나, 집에 식탁이나 책상 높이를 재보시면 대충 칠백오십에서 팔백 사이에 들어올 겁니다. 저는 사 인 테이블 천이백에 육백, 높이 칠백오십으로 만들어 볼 건데, 사이즈가 정해졌으니 테이블 구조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만들어 볼 겁니다. H 구조물 두 개 만들어준 다음 중간에 파이프 세 개를 이어주는 방법, 디자인에 따라 여러가지 방법이 있지만 가장 쉽고 빠르게 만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재단 사이즈 계산 끝! 자르러 가볼까요? 여러분들 제대로 보여드리려고 협찬을 좀 받았습니다. 어떤 작업이든 재단이 똑바로 되어야 다음 공정이 쉽다는 건 귀에 피가 나도록 말씀을 드렸었죠. 절단기 각도도 잘 맞고 너무 좋습니다. 적극 추천! 그리고 이것은 이동식 용접 테이블인데 취미로 용접하시는 분들, 금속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접었다 폈다 가볍게 쓰기 딱 좋은 제품이고요. 가격도 십만 원대. 각파이프를 자르고 나면 이발이라고도 하죠. 버라고 하는 얇은 지느러미 같은 게 생깁니다. 해바라기 날을 이용해서 깔끔하게 날려주세요. 그 다음 금극기 바늘을 이용해서 마킹을 해줄 겁니다. 옆에 질러주는 파이프 아랫면을 제가 그어준 선에 갖다 대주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 일 밀리미터의 오차도 용서하지 않기 때문에 바늘을 사용하는데, 생각해보니까 이것도 협찬이네요. 그 다음 자재를 바로 붙여보겠습니다. 우선 사각틀을 만들 때 용접하는 순서는 안쪽부터 한 방씩 고정시켜 주시고 대각 사이즈를 체크해서 오차를 최대한 줄인 다음 바깥쪽까지 용접을 해주는 순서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대각 사이즈가 맞지 않으면 마감재를 붙일 때 안쪽에 보강을 넣을 때 똑바로 맞지 않을 확률이 높습니다. 사이즈가 큰 컨테이너나 농막 같은 거 만들 때 제가 여기 올라가서 밟고 있으면 다른 사람이 여기서 망치로 때려서 대각 사이즈 맞추고 그랬거든요. 다시 테이블을 보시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클램프 같은 것을 사용해서 한쪽이 고정되어 있으면 너무 좋은데 없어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괜찮아요. 저도 원래 땅바닥에서 다 만들었어요. 파이프끼리 면을 맞춰줄 때는 저는 직각 자석 그런 거 잘 안 씁니다. 각도가 잘 맞는지 믿을 수가 없어요. 이 동그란 자석은 내돈내산 면 맞출 때 가장 잘 맞습니다. 원하시면 링크도 걸어 드릴게요. 그 다음 반대쪽도 망치로 탕탕 치면서 면을 맞춰주고 방금 배운 순서로 용접을 하면서 직각을 맞춰주면 뒤집었을 때 벌어져 있을 겁니다. 긴장하지 마시고요. 이것은 당연한 겁니다. 용접을 하면 테크 한 방만 놓아도 파이프가 당겨지는 힘이 생깁니다. 이럴 때는 용접 조방 위에서 클램프를 잡고 용접하는 것이 가장 좋은데 클램프가 없을 때 손으로 잡고 당기기 힘이 드니 지렛대의 원리를 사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생각해보시면 간단하겠지만 이해를 돕기 위해 조만간 쇼츠로 업로드하겠습니다. 그 다음 H 구조로 두 개 만들어 주셨다면 이제 중간에 세 가닥 이어줄 차례인데 먼저 마킹을 해주겠습니다. 아래쪽은 센터에 하나 넣어줄 거잖아요. 길이가 천백이십이면 초보자 기준 혼자 작업하기 힘들 수도 있습니다. 이때 팁을 하나 드릴게요. 자석이 있으면 반대쪽에 걸어놓고 떼우면 쉽게 가능하지만 자석이 없을 때 반대쪽을 살짝 처지게 잡고 자재가 왼쪽으로 가야 하는지 오른쪽으로 가야 하는지 확인한 후에 이동해야 하는 방향에 놓아주시면 반대편을 맞출 때 쉽습니다. 반대쪽 마킹에 정확하게 맞춰놓고 테크를 놓으면 용접열에 의해서 또 틀어집니다. 그때 맞추려고 하면 반대로 안 가겠죠. 이거 이해가 잘 안 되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따로 영상 만들겠습니다. 그 다음 중간에 보강 살대를 넣어주는 방법인데 한 개만 들어가면 천이백에서 센터 육백, 각파이프 사십이니까 이십 밀리미터 빼주면 오백팔십에 마킹. 너무 쉽죠? 살대가 네 개 정도 정확하게 나누어서 들어가야 한다면 천이백에서 파이프 치수를 사십 밀리미터 빼주고 천백육십 나누기 사가 아니라 오를 해줘야겠죠. 파이프 네 개가 들어가면 다섯 칸이 되니까 나누기 오를 해주겠습니다. 그 다음 끝에서 줄자를 걸고 이백삼십이, 사백육십사, 육백구십육, 구백이십팔 쭉쭉 가주시면 파이프 왼쪽 면을 기준으로 붙였을 때 간격이 정확하게 맞아 들어갑니다. 자, 이제 치부가 끝이 났는데 여기까지가 기본 테이블 구조이고 저는 이것을 포장 테이블로 쓸 거기 때문에 몇 개 추가로 더 달아주겠습니다. 위쪽으로 포장 뽁뽁이를 달아야 해서 스틸포스 금속 절단기로 삼십 도 정도 파이프를 잘라서 달아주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어주는 거 없이 한 줄만 달랑 붙여야 하는 상황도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보강이 추가적으로 들어가줘야 합니다. 시중에 삼각 빠찌라고 해서 기성으로 파는 것도 있긴 한데 이거 하나 들어가는 게 중량을 버티는 데 있어서 큰 차이가 있으니 보강을 반드시 해주세요. 이제 본 용접을 할 텐데 각파이프 용접하는 방법은 이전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 우리 구독자님들은 제가 무슨 말할지 아시죠? 각파이프는 용접을 많이 하지 않아도 충분합니다. 겉에는 보이는 곳이니 당연히 해줘야 하고 네 개 포인트 중에서 두 개 포인트씩만 떼어주겠습니다. 용접을 다 했다면 이제 마감을 할 차례입니다. 뒤집어서 각 파이프에 고무 캡을 끼워줄 건데 찾아보니 높이 조절발이 달려있는 제품이 있더라고요. 이것도 원하시면 링크를 걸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뒤집어서 상판을 설치할 때는 목재 마감이다 하면 파이프 안쪽에 이렇게 화스너라고 하는 철물이 있습니다. 철물점 가면 다 팔아요. 크기가 작은 꺽쇠를 달아주셔도 상관은 없고 파이프 면에 맞춰서 용접을 하던 피스를 박아주던 하시면 상판을 고정할 수 있습니다. 원래 그 전에 도색부터 해야 하는데 취미 용접 철공 강의 마지막 시간에서 용접 사상, 도색까지 자세하게 다룰 예정입니다. 오늘 이렇게 테이블 하나 만들어 보면서 철공 기본기를 알려드렸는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지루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구독자님들께 보답하는 마음으로 추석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원래부터 제 채널은 용접을 시작하시는 초보자분들이 용접을 쉽게 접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유튜브 채널이고, 제 영상을 통해서 용접을 배우시는 분들의 각자 사연을 보내주시면 사연을 선정해서 네오아크 용접기 한 대, 파마크 용접기 두 대, 총 세 분께 용접면까지 하나씩 넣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알코티에서 만든 이 용접기들은 제가 자신있게 추천하는 용접기 브랜드입니다. 저 집에 용접기 많거든요. 사실 용접기 협찬 안 받아도 돼요. 근데 생소한 브랜드라는 이유로 이런 좋은 품질의 용접기가 알려지지 않으니 시청자분들에게 꾸준히 소개드리고 있습니다. 이 제품들이 정말 필요한 분들에게만 갈 수 있도록 썸네일이나 영상 초반에 언급을 하지 않았고요. 각자 사연을 인스타 디엠이나 메일, 영상 댓글에 달아주시면 구월 삼십일까지 총 세 분을 선정해서 제품을 받으실 수 있도록 연락드리겠습니다. 날씨도 선선해졌는데 시작하기 딱 좋잖아요. 많이 보내주세요. 그럼 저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여러분, 조대꾸알.